일 등이 된 게 너무 어, 운명만 같고요. 여러분들도 다 일 등 할 수 있어요.
아, 네. 오늘도 영상 많이 찍어.
네.
아.
안녕하세요, 민호입니다. 회사 끝나고 바로 갈아입고 인제로 갑니다. 드리프트 대회가 열려요, 내일. 자, 인제 스피디움 그 서킷 안에서 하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이제 진행되는 작은 드리프트 대회에 제가 좀 촬영을 하러 가요. 그래서 오늘 밤에 숙소는 인제 스피디움 자기로 하고, 근데 지금 저녁이라 차가 엄청 많이 막혀요.
I like that shit, but that bounce. I like that love, love. Marvelous boy, I'm flex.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인제 스피디움, 인제 서킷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인제 서킷에 붙어있는 호텔. 네, 여기 되게 좋아요. 그냥 꼭 서킷 안 타더라도 여기 오면 되게 좋더라고요. 시설도 좋고.
Boy, I'm sick. Excuse my coffee.
예, 형 사... 맞아요? 콘도예요? 호텔이에요? 아, 호텔에서 씨. 네, 형이 호텔이라고 써놨길래. 알겠어요. 나 콘도로 갈게요. 그러니까 인제는 호텔이랑 콘도가 따로 있어요. 잘 구분해야 됩니다. 아, 힘들어 죽겠는데 씨. 또 다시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호텔이고요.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저 위에 콘도가 있어요. 덕분에 여러분들한테 호텔과 콘도를 둘 다 보여드리게 생겼네. 일 끝나고 와서 그런지 너무 피곤스.
Marvelous boy, I'm flex. Sports little nigga. There ain't no question. Ain't about paper, then you being
네.
안녕하세요.
왔어, 네. 잘 왔어?
어, 안녕하십니까.
고기.
오, 이거 민호의 저녁입니다. NFS 사장님 뒷모습만 나와, 나와도 괜찮죠?
아, 네, 상관없어요.
빵에 들어갔다 온 적이나 그런 적은 없으시죠?
야, 막 던지네 그냥.
이 둘 잘못된 유튜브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드세요.
네.
Marvelous boy, I'm flex. Sports little nigga. There ain't no question. Ain't about paper, then you being redirected. You ain't get the memo, you need to read the
Let's go, let's go. 아침 일찍 라이더 브리핑 있다고 합니다. 라이더예요, 드라이버예요? 아, 또 날씨 엄청 좋네. 사부님 제자 언제 와요?
도착했을 겁니다.
지금 이분이 그 엠비큐 레이싱이라고 노빠꾸 레이싱 팀. 이분 노빠꾸 레이싱의 일 대 제자가 출전한답니다. 첫 번째 제자. 진짜 빠꾸 안 했으면 좋겠다.
니네가 제일 저렴해.
노빠꾸 레이싱이라고 <laughs> 불리면서. 와, 진짜 노빠꾸 레이싱. 히탄도 나와요?
어, 히터 없었으면 어제 죽었어요, 형님. 너무 추워요, 여기. 이게 선수차인데 형님 혼자 이거 타고 오고 나는 짐 다 싣고 시트도 안 제껴져가지고 있죠, 형님. 강제로 힘으로.
노빠꾸 레이싱 팀 안 되겠네. 어딜 가나 두카티 빠돌이. 해가 너무 많이 비칠 것 같아서 모자 쓰고 일단 마스크도 쓰고 최대한 안전하게 다니겠습니다.
어, 글로 쭉 들어와. 그
열악한 환경에서도 꿋꿋하게 참아가며 버티고 있는 노빠꾸 레이싱팀. 드리프트 입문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노승환 선수. 그리고 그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노빠꾸 코치. 과연 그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